잘했다. 나머지 스쿼드는 목표 처리. 나머지도 표시한다. 폭탄셀 활성. 가격이 감소. 여전히 활동 중이다. 폭탄셀 종료. 가격이 조정됐다. 목표 처리. 나머지도 표시한다.
아군 정밀 공격.
잘했다. 정찰 확인. 나머지도 포착했다.
Tossing tactical.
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 위치 표시.
적 가디언이 배치됐다.
적 처리. 전술지도 확인하고 마저 처리해. 여기는 롱보우 3-1.
수류탄 투척.
목표 확인. 공격한다. 목표 처리. 나머지도 표시한다. UAV 연료 소진. 기지로 귀환한다. 리서전스가 종료됐다. 두 번째 기회는 없다. 적이 현장으로 강화한다. 워존에 3개 스쿼드가 남았다. 경계.
조심해, 여기 위험하다.
넷 남았다. 승리했다. 제대로 보여줘. 섀도우 원이 회수를 위해 접근 중이다. 위치 확인. 기다려. 좋아, 됐다. 걸렸다.
왔군. 훌륭해. 아주 멋졌어. 놈들이 많았는데 말이야. 보자고. 속도와 폭력은 훌륭한 조합이지. 전투 준비해도 아직 안 끝났다.